대한민국 정치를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다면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음, 네, 네,
사실은 이제 저희가 K정치연합이라는 구상을 작년 10월부터 밝혀왔는데, 그러니까 시민단체나 재정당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K정치연합 구상이 혹시 진행에 혼선을 빚을 수 있으니까 공식화하는 걸 좀 자제해달라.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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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올 초까지는 제가 정치연합 구상을 공식화하지 않았죠.
자, 오늘 이제 얘기 주제가 결국은 이제 민주당이 이제 선거구제 그 개편을 앞두고 과연 이재명 대표 그리고 또 민주당을 지지하는 민주당 당원들 그리고 일반 시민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사장님 한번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한번 좀 깊숙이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반윤전선에 결집시켜내느냐, 요것이 핵심이거든요.
네네.
요번 총선도 그 결집 플러스 경합 지역에서 우리가 압도적으로 승리하는 게 승리의 첫 비결이고요.
음,
두 번째는 그 과정을 통해서 비민주에서 냉담했던 40, 50대들이 선거장으로 와서 반윤 전선에 투입된다면 그 결과는 저는 놀라울 거라고 미리 예언합니다.
음, 음, 네.
제가 이제 K정치연합을 제안했을 때는 단순히 그 비례에 대한 구상이 아니었고요.
음, 음, 네.
시국 강연을 했는데 이런 아이디어를 얘기했더니 거의 현장의 열기가 뒤집어졌어요.
음, 음, 네.
우리가 왜 그런 생각을 못했지?
아,
그래서 실제 지금 부산이나 울산 그리고 대구에서도 저보고 내려와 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결집해서 연합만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지역에서도 승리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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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게 첫 번째 이제 지역의 구도고요. 비례 부분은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그 20년에 서로 좌석수를 따지다가 자기 표만 생각하다 낭패를 뵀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번엔 그러지 말자.
음,
K정치연합이라는 제3의 열린 공간, 그러니까 선수와 심판이 분리된 저기에서 합의된 룰에 의해서 게임을 하면 그렇게 거기서 승복하는 사람들은 그건 뭐 탈락이죠.
음, 음, 음,
그래서 합의된 룰에 의해서 비례를 선정하면, 그러면 아까도 봤지만 최소한 비례 의석에서 22석 내지 그 이상 훨씬 더 얻어낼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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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는 민주당이 혹시 뭐 10석 이상 손을 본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반윤 연대를 볼 때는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를 갖게 되죠.
네, 네,
그것에 대한 대답으로 저희가 이제 K정치연합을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컨셉은 비례에 근무하는 모든 선수들과, 그러니까 각 정당의 선정한 후보들과 그것을 결정하는 결정의 심판의 과정, 절차, 이것을 분리하자는 겁니다.
음,
그래서 후보로 뛰고자 하는 제 정당의 후보들은 그 K정치연합이 열어놓은 운동장, 열린 마당에 들어와서 게임을 하는데 게임의 공간과 규칙과 과정과 판정을 전문 심사단과 추첨에 의해서 구성된 일반 시민평가단이 최종적인 결론을 낸다.
네. 그러면,
제가 시민회의 쪽에, 시민회의가 본대죠. 그거는 이제 하나의 합의를 만들어내는 방식, how, 로드맵에 대해서 제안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K정치연합은 하나의 common tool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정치 툴이거든요. 그래서 시민회의든 누구든 그것이 대정치연합이든 중정치연합이든 합의된 그룹들이 그러면 규칙과 과정과 결론을 어떻게 낼 거냐는 방식에 대한 제안이 K정치연합의 내용입니다.
네. 우리 이사장님께서 제안하신 K정치연합이라는 건 이거 밀실공천이 아니고, 이제 크게 보면은 결국은 이제 오디션 방식으로 후보를 선발하자 이거잖아요. 이 연합에 참여하는 모든 정당들에게 다 문호를 열고 대신 오디션 방식으로 선출은 하는데 1차로 심사위원단들을 이제 구성을 해줘 심사위원단에서 한 3배수 정도로.
지난번 20년에 실패한, 2020년에 실패한 게 준현동 그 합의 과정이 결국 아까도 얘기했지만 각자의 심에 자기 패만 가지고 주장을 하면서 한 석이라도 더 얻으려고 하는 그 샅바 싸움의 지루함과 결국 그건 합의를 이룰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각자 자기 이해가 다 틀리고 갈등의 요소가 있는데 그것이 과다하게 표출되는 과정에서 이제 민주당이 아 이거 안 되는구나 해가지고 결국 이제 위성정당을 세우면서 된 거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면 제3지대 중립지대에다 운동장 플랫폼 정당을 만들고 비례로 입법부에서 와서 플레이를 해라.
네.
그 플레이라는 규칙과 과정과 결론을 내는데 거긴 대충 2단계 내지 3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당과 혹은 시민사회에서도 참여할 수 있죠. 그 부분을 전문 심사단이 구성이 돼서 당선 가능한 수치의 3배수로 압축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전문 심사단을 그냥 구성하는 것이 아니고 참여하는 제 정당들이 우리 당을 대표하는 심사위원을 파견하면 그 부분들이 3분의 1을 구성하고요.
네.
시민사회에서 이미 검증이 돼서 아, 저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분이야, 믿을 만한 사람이야 하는 분들이 3분의 1을 구성하고, 교수들이든 전문 영역에서 오랫동안 일해왔던 전문성을 갖고 있는 전문 역량들이 3분의 1을 구성하고 그 심사단을 총괄하는 심사위원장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재야의 원로들, 시민사회 원로 분 중에 한 분이 심사위원장을 맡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당선 가능한 의석수의 뭐 3배수 정도가 이제 일단 명단에 구해지면 그 명단에 대해서 추첨제로 뽑은 무작위의 시민평가단이 뭐 대충 한 200, 300명 정도가 구성이 될 겁니다. 그럼 200, 300명의 시민평가단을 합숙을 하면서 우리 상황에 대한 인식을 공유하고 절차를 공유하고 자료를 공유하고 그런 공유한 상태에서 선정된 후보들이 평가단 앞에서 자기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예요. 배틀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그걸 보고 평가단이 점수를 매기겠죠.
네.
그 점수에 의해서 명단과 순위가 결정이 되는 거죠. 이건 누구나 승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과정이 투명하고 공정하고 경쾌하고 축제처럼 즐거웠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반윤연대의 비례선출 과정을 그런 정치연합 방식으로 누구나 통쾌하게, 경쾌하게, 투명하게, 공정하게 즐기면서 하자.
네.
이것이 그 전반적인 개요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그래서 소수정당과 그 민주당이 서로 의석수를 몇 석을 놓고 이렇게 흥정하는 방식이 아니고, 소수정당들은 몇 석을 내놔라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당에서 자랑한 후보들을 이 선거연합의 이제 플레이어로 참여시키는 거죠. 대신 심사위원단 구성에 있어서 각 정당들이 이제 심사위원단으로 파견을 해서 각 정당에서 파견한 사람들이 전체 심사위원단의 한 3분의 1 정도. 네, 나머지 이제 심사위원단 3분의 2는 뭐 전문가 그룹 또는 뭐 사회에서 이제 신망받는 이제 시민사회 대표들로 이제 구성을 하는, 그렇게 해서 각 정당들 또 시민사회에서 보냈던 후보들 가운데서 예상 그 비례대표 의석수 뭐 한 25석 기준으로 하게 되면 3배수면 한 75명 정도, 한 30명 정도를 예상하면 90명 정도 이렇게 후보들을 이제 추려내자는 거잖아요. 1차로 전문 심사단에서. 그래서 90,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한 90명, 한 30명 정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3배수 한 90명 정도 후보를 선출하면 그 90명 정도 후보를 놓고 이제 시민 심사단을 이제 별도로 무작위로 구성을 하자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민 심사단이 이제 후보들을 이렇게 정확하게 선별하는 평가하는 방식에 대해서 교육도 받고 합숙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그 시민 평가단 또는 이제 저희 뭐 뉴탐사는 여러 이제 민주진영 진보 진영에 있는 유튜버들이 이제 그 과정들을 이제 그 보여주면서 뭐 시청자들도 참여할 수 있는 방식도 뭐 결합을 해볼 수도 있겠죠.
네. 그 전 과정이 공개가 되는 거죠.
네.
그 미디어 매체 아마 두세 개 업체를 저희가 같이 합의해서 전 과정을 국민들한테 공개하는 겁니다.
네. 네.
한 번의 오디션으로 결정해야 하는 것이 가장 시간상으로, 시간 제약상으로 현실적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느낌입니다.
네.